나는 행복하게 살고 싶어. 그러면 희경님은 언제 행복한데? 그러니까 본인이 언제 기쁘고 언제 성취감을 느끼고 언제 행복한지를 알면 그대로 사는 거지 뭐. 그걸 추구해서 가다 보면 매출은 당연히 그냥. 희경님은 언제 행복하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걱정이 많을 때?
걱정이 많을 때.
네.
그렇군요. 걱정이 많으면 행복하지 않다고 느끼시는군요.
산적한 문제들 이런 것들이 많으니까 이제 그 문제들에 집중하다 보면 어, 힘들다, 행복하지 않다 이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
음, 반대로 희경님은 언제 어느 순간에 행복하다고 느끼시나요?
그 반대겠죠? 문제가 없고 평화롭고.
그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결국은 돈을 벌고 싶은 이유는 돈 왜 버는데? 아, 내가 돈을 버는 이유는 인정을 받고 싶어서야. 내가 돈을 버는 이유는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야. 어떤 그 뒤에 의도가 있거든요.
음.
그거를 가기 위해서는 나는 행복하게 살고 싶어. 그러면 희경님은 언제 행복한데? 근데 뭐 문제가 없을 때 행복해? 막연하다는 거지. 언제 행복한지를 한번 찾아보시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그런 상황들로 내가 그 과정을 메꾸면 나는 내가 목표를 정해놓고 목표로 가는 과정에서도 행복하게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저를 예로 들어볼게요. 저는 저녁에 이제 일 끝나고 집에 가서 탁 누웠는데 아이쿠 오늘 하루도 잘 살았다 생각하면 되게 행복해요. 그리고 스르륵 저는 잠드는데 한 오 분도 안 걸리거든요. 그리고 아침에 탁 눈을 떴는데 어, 잘 잤어 이런 느낌이 들면 또 행복해요. 그리고 제가 아침에 뭐 짧게지만 루틴으로 명상을 해요. 명상을 하고 나서 약간 이제 평온한 상태에서 눈을 딱 뜨면 하, 그 순간이 또 그렇게 행복해요. 저는 제 일상에서 내가 언제 행복한지를 찾아서 그걸 내 루틴에 다 이렇게 넣고 그걸 계속 아 행복하구나. 아, 나 참 행복하네. 그러면 내가 예전 같았으면 매출 목표, 어떤 확장 목표 이런 걸 잡고 있었을 때는 그 목표가 달성되지 않으면 정말 어, 죽을 것 같고 큰일 날 것 같고 그랬는데 이제는 아, 내가 결국 그런 걸 원했던 그 뒤에 나의 의도는 난 행복하고 싶었구나. 근데 내가 행복하게 살고 싶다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난 언제 행복한지를 이제 내가 알게 된 거지. 아, 내 일상을 그런 요소로 채우면 나는 내가 원하는 지점까지 갈 때까지 행복하게 계속 살면서 갈 수 있겠구나. 약간 그러니까 태도가 좀 달라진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은 언제 행복한지를 좀 적어보시면 그 요소로 채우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면 희열을 느껴. 근데 희열을 느끼는 거는 사실은 도전을 하면 그 다음에 바로 힘들잖아. 하, 내가 못하는 걸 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좀 끙끙거리는 구간이 있잖아요. 그러면 힘든 게 표현은 안 하지만 암암리에 이제 느껴지는 거지. 아니, 평생을 그렇게 사셨는데 아직도 그게 하고 싶으세요? 그렇게 하고 싶으세요? 라고 저한테 역으로 물어봐요. 근데 저는 나는 이 구간만 지나면 내가 얼마나 성취감을 느낄지 알거든. 마약 같은 거지. <laughs> 그러니까 조금 힘든 도전도 그냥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사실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사업을 하면서 유튜브에 관련된 뭐 영상 촬영을 하고 이런 걸 좀 할 줄 몰랐어요. 지금이야 뭐 피디님들이 도와주시고 이러지만 처음에는 뭐 그런 거 없었거든요. 제가 혼자 있었단 말이에요. 편집도 할 줄 모르고 심지어 저는 음성을 거기 안에 넣는 것도 할 줄 몰라서 자막을 썼었던 거예요. 근데 어느 분이 눈이 너무 아파요. <laughs> 그래서 아, 음성을 넣어야 되겠다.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물어봐서 배워갖고 하게 된 거예요. 그렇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뭔가 이런 교육도 해주세요. 가서 잠깐 배우고 싶어요. 뭐 이런 요청들이 있다 보니까 그래, 그럼 한번 해볼까? 여러분 뭐 본인이 사업을 하고 있는데 본인 사업하는 걸 배우고 싶대. 그래서 매장에 와서 배우고 싶대. 그런 매장 공간을 오픈하기가 쉬운가요? 쉽지 않죠. 저도 이 결정을 하기까지 일 년 걸렸어요. 초반부터 많은 분들이 계속 원하셨는데 사실은 그게 저도 쉽지 않은 결정이었고 저한테는 또 다른 도전 영역인 거야. 내가 이걸 하려면 최소한 어떤 부분은 포기해야 되네. 그럼 나는 이거를 어떻게 해볼까? 이런 고민을 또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막 저번 주에도 뭐 막 미국에서 한 분이 오셔갖고 교육 받고 가셨는데 외국에 계신 분들이 요청을 또 하세요. 그러면 아, 외국에 계신 분들한테는 어떻게 이걸 해결해 줄 수 있을까? 그래서 사실은 이번에 제가 온라인 강의를 만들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그러면 그거는 또 저한테는 제가 잘하는 영역에서 뭔가 계속 하던 걸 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영역을 도전하는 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 또 이제 아, 온라인 강의를 찍어야 되는구나. 그러려면 나는 이런 스크립트를 좀 써야 되네. 원고도 좀 작성을 해야 되네. 이런 이제 또 다른 숙제가 있고, 그러면 또 저는 땅굴을 파게 되는 거지. 하지만 이 구간이 지나면 저는 아, 잘했어. 음, 또 뿌듯함도 느낄 거고 성취감도 느낄 거고 나름 보람도 느낄 거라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하는 거예요. 저는 이게 계속 이 사이클이 반복되는 거예요. 근데 이건 누구나 그런 게 아니에요. 제가 그런 거예요. 제가 그런 성향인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언제 기쁘고 언제 성취감을 느끼고 언제 행복한지를 알면 그대로 사는 거지 뭐. 내일 모레면 육십이지만 뭐 앞으로 한 나 십 년은 그냥 이러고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 들어요. 재밌으니까. 내가 좋아하니까. 그리고 뭐 그냥 온라인으로만 소통하고 그러다가 이렇게 같이 만나니까 또 이렇게 만나서 얻는 에너지도 너무 좋고 반짝반짝 빛나는 눈으로 <laughs> 저를 쳐다보시는 것도 너무 행복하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을 하시면서 사실은 매출 올리는 것도 좋고 다 좋지만 결국은 내가 원하는 삶 쪽으로 가는 거를 저는 추천드려요. 앞으로 십 년 후에도 이 일을 하고 있다면 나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지? 저는 지금부터 의도해야 그 방향으로 가진다고 생각해요. 저는 지금처럼 이렇게 십 년 후에도 아, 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결정을 하게 된 거예요. 내가 누군가의 손을 잡고 그 사람을 끌어줄 수 있다? 어, 엄청 보람된 일이죠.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잘하는 거와 좋아하는 거, 그 다음에 가장 핵심이 되는 인정받는, 근데 이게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쪽으로까지 가게 된다면 음, 이것보다 보람된 일이 있을까요? 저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좀 이런 부분을 고민을 좀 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잘하는 영역, 내가 좋아하는 영역, 심지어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영역이 교집합으로 생기는 구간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저는 이 부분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제가 잊어서는 안 되는 가장 중요한 나의 핵심 역량은 여기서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걸 추구해서 가다 보면 매출은 당연히 그냥 내가 잘하고 내가 좋아하는 거면 내가 얼마나 신나서 하겠어요. 근데 심지어 인정도 받아? 그러면 워라밸 따위는 생각이 안 들죠. 처음에 여섯 시에 오픈해가지고 저녁 아홉 시까지 영업했었어요. 열다섯 시간 영업하고 나면, 그러고 나서 고객 뭐 분석하고 뭐, 뭐 정리하고 하는데 한 책도 읽어야 되고 한, 한 서너 시간. 그러면 하루에 잠자는 시간 말고는 다 여기서 일 아닌 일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제가 즐겁지 않았으면, 행복하지 않았으면 이 일을 했을까?